김영수 의원입니다. 응급실에 자리가 없어 여러 병원을 전전하다 숨지는 사고가 계속 증가하고 있습니다. 추락, 충돌 등으로 중증 외상 환자의 골든타임은 외상 후 한 시간 이내입니다. 한 시간 이내로 입원한 구 세 이하 환자는 고작 이십사 점 육 퍼센트에 그쳤습니다. 소아 전문 응급의료센터란 소아 청소년의 응급 상황에 대해 전문의가 진료하는 응급의료기관입니다. 그러나 화성특례시에는 소아 전문 응급의료센터가 단 한 곳도 없습니다. 소아 청소년 비중이 전국 십사 점 육 퍼센트 등과 비교하여 화성시 내 비중이 이십 점 육 퍼센트에 달하는데도 사각지대가 있는 셈입니다. 인근 소아 전문 응급의료센터로 이동하다가 골든타임을 넘기게 됩니다. 경기도에는 현재 소아 전문 응급의료센터가 성남시와 수원시에 있으며 이 역시 골든타임 한 시간을 놓치게 됩니다. 광주시는 기존 달빛병원으로 재편성하여 공공심야 어린이병원으로 연중 이십사 시까지 운영하며 소아응급의료 공백을 최소화하였습니다. 화성시는 관내 소아응급의료체계 구축에 대책을 세워야 할 때입니다. 소아 전문 응급의료센터 유치를 강력히 요청합니다.